자, 저는 오늘, 어, 예비 세차로 먼저, 어, 먼지와 이물질들을 먼저 떨굴 겁니다. 기본 금액을 충전하고 나서 예비 세차를 해주고 그 다음 남은 시간 동안 이 하부 세차를 해주세요. 하부 세차를 잠깐 한 일 분이나 뭐 한 사, 오십 초 정도만 해주면 되거든요. 하부 세차로 밑에 묻어있는 이물질들을 다 털어주고요. 그 다음, 어, 휠 클리너로 이 휠에다가 이렇게 도, 도포를 해가지고, 어, 휠 클리너를 뿌려주죠. 자, 그리고 나서 기본 충전을 해준 다음에 스노우폼, 스노우폼으로 전체 도포를 해줄 거예요. 전체 도포를 해주고 나서, 그리고 스노우폼에 이제 때가 어느 정도 불, 불어오를 때까지 한 삼 분 정도, 삼 분 정도 대기를 해주고, 그 다음에 이 미트질, 이제 차량 표면을 이제 거품을, 묻어있는 거품으로 미트질을 살짝 한 방향으로 약간 쓸어내리듯이 진행을 해 줄 겁니다. 그리고 나서 자, 다시 예비 세차로 가가지고 거품을 다 털어주고, 그 다음 이 세차장의 특징인 발수 코팅 있어요. 발수 코팅은 약간 그 비누기가 있거든요. 그래서 발수 코팅을 도포하고 나서 다시 예비 세차 살짝 해준 다음에 왁스로 마무리를 해주면 세차는 끝이 나게 됩니다. 자, 이 순서대로 오늘 세차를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.
자, 지금 하부 세차 중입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휠 클리너를 도포를 해볼게요. 자, 이렇게 스노우폼 도포를 하고 삼 분 정도 대기를 합니다. 자, 이제 거품 미트질을 시작할게요.